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은별 리포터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저희 닌텐도 스위치 언박싱 했잖아요. 짠! 이번에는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다 같이 이번 영상도 언박싱 같이 가볼까요? 출발! 네, 올해 3월 20일에 발매되었죠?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기념해 닌텐도 스위치에서 특별 디자인되었는데요. 가격은 기존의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36만원으로 나왔지만 동물의 숲 에디션이 유저들의 입소문을 타고 굉장히 핫하게 올랐다고 해요. 아유, 뭐라는 거야? 다시 할까요? <laughs> 유저들의 입소문을 타고 굉장히 유명했는데요. 동물의 숲 에디션이 유저들의 입소문을 타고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코로나의 영향으로 인해서 판매 물량이 조금 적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유저들 사이에서는 고가의 금액으로 거래가 됐다고 하는데요. 그 구하기 어렵다는 동물의 숲 에디션 제가 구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상자부터 봐야겠죠? 이번에 동물의 숲 에디션은 기존의 상자랑 좀 다르게 이제 동물의 숲 이미지를 박스에다가 넣은 것 같아요. 이 너구리, 이 친구가 저한테 자꾸 빗을 넘겨줍니다. 그리고 dog 이미지랑 이제 조이콘도 색상이 조금 달라요. 연두색, 하늘색, 그리고 얘는 닌텐도 모양 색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쪽은 그냥 나무 모양이에요. 그리고 뒷면에는 이번 동물의 숲에서 달라진 점이 있다고 하면은 다른 유저의 섬에 이제 헬기를 타고 놀러 갈 수 있는데 그게 뒷면에 있어요. 그리고 닌텐도 로고는 똑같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자 안쪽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늘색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딱 좋아하는 하늘색이에요. 이건 전이랑 똑같아요. 어댑터 연결, 뭐 초기 설정 있고. 예쁘다. 어떡해. 전이랑 구성품은 똑같은 것 같아요. 얘가 이름이 본체였나? 그때 제가 보여드렸던 본체. 얘도 똑같이 스위치 로고 있고요. 조이콘 색깔이 되게 예뻐요. 이거 보세요. 그립 들어있고요. HDMI 케이블 선하고 충전 케이블, 그리고 독이 들어있는데 헉! 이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조이콘을 연결할 수 있는 스트랩까지 이렇게 구성품은 똑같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또 장갑을 끼고 돌아왔습니다.
먼저 조이콘을 볼 건데 이전에 조이콘 색상하고 좀 다르지 않나요? 동물의 숲 에디션은 이제 동물의 숲 컨셉에 맞게 약간 연두색, 하늘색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전이랑 다른 게 뒤편에 보면은 색깔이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 색상인데 오히려 검정색보다 더 민트랑 연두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이 친구가 스트랩이었나요? 네, 이 친구가, 아니 스트랩이 <laughs> 보면은 얘도 아이보리 색상에 끈이 보면은 이제 조이콘하고 깔맞춤이 되어 있어요. 기존에는 얘도 원래 검정색으로 나왔었는데 아이보리 색상에 이제 버튼은 검정색이고 끈 같은 경우에는 조이콘이랑 색상을 맞춰서 반대로 짝짝이로 끼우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조이콘하고 이 친구들을 같이 끼워봤는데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아이보리 색상이 맞춰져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끼우다가 발견을 한 건데 이전 닌텐도 스위치에서는 뒤에 버튼을 누르면서 위로 당기면은 얘네들이 분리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아래쪽에 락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세요? 이 친구를 아래쪽으로 내리면은 락이 풀리고 올리면은 락이 걸린다고 해요. 근데 동물의 숲 에디션에서는 이 친구까지 락을 풀고 버튼을 눌러야지 얘네가 빠집니다. 그리고 끼울 때도 이 친구가 락이 풀려 있어야지 이렇게 끼우실 수 있어요. 아까 계속 끼워보려고 했는데 너무 안 끼워져가지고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친구가 문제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구매하시고 만약에 사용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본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또 안 빠져. 잠깐. 아, 됐다. 본체는 앞쪽만 봤을 때 사실 크게 다른 게 없는데 이번 본체는 뒤쪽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면은 막 마을하고 동물들, 고양이, 막 오리, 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뒷면의 그림 말고는 전원 버튼하고 이제 닌텐도 칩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어요. 그 전이랑 사실 크게 다른 건 없는데 그냥 뒤쪽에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까 나중에 보여드린다고 했던 독. 왜 나중에 보여드린다고 했냐면요. 이렇게 보면은 색깔이 다르죠? 색깔이 다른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얘도 아이보리 색깔은 똑같아요. 근데 앞쪽에 헉, 보이세요? 동물의 숲 들어가면 처음에 안내를 해주는 너구리가 있잖아요. 너구리 가족하고 그 섬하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보면은 되게 색깔도 제가 좋아하는 약간 연한 컬러의 아이보리 색깔이고 거기랑 너무 귀엽고 잘 어울리게 그림들이 있어요. 약간 과하지도 않고 되게 색깔도 잘 뽑아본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왜 이번 동물의 숲 나왔을 때 스위치랑 똑같은데 왜 그렇게 인기가 많지 했었거든요. 근데 인기가 많은 이유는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사실 닌텐도 하면은 또 빠질 수 없는 게 하나 있죠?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바로 필름인데요. 사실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저는 필름에 굉장히 안 좋은 추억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필름을 제가 붙이지 않고 다른 분이 붙이기로 했습니다. 그분은 저희 e스포츠 뉴스의 싸움 여왕 이가연 아나운서입니다. 그러면은 넘겨주도록 할게요.
네, 잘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눈싸움의 여왕 아나운서 이가연입니다. <laughs> 네, 저는 오늘 이 동물의 숲 에디션의 닌텐도 필름을 한번 붙여보려고 하는데요. 은별 리포터를 대신해서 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필름도 받았고요. 여기 본체도 미리 꺼내놨습니다. 이렇게 장갑까지 껴서 필름 붙일 준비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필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닦는 건가요? 네, 닦는 거랑 필름이 딱 하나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하나밖에 없으니까 잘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내고 얘를 먼저 떼면 되나요? <laughs> 여기 뒤에 설명서 없나? 설명서가 있네. 아, 편집할 거 많겠다. <laughs> 편집할 거 많겠다. 다 영어야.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를 붙이는 거죠? 여기다가 붙여놓는 건가? 그쵸, 그쵸.
이렇게 해서 놓고 방향이 이렇게니까 <laughs> 과감하게. 이렇게인가? 어때요? 너무 잘 붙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붙인 것 같아요. 가이드 스티커를 떼주고 가이드 스티커를 떼주고. 네, 이렇게 필름도 예쁘게 잘 붙여보았는데요. 조은별 리포터에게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눈싸움의 여왕 아나운서 이가연이었습니다. e스포츠 뉴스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잠깐 여러분들 아직 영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와! 퀴즈 내용은요. 기존의 영상을 잘 봐오셨던 분들은 단번에 맞추실 퀴즈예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이 캐릭터를 보고 저랑 닮았어요 했던 캐릭터가 있습니다. 과연 그 캐릭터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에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힌트를 드리자면은 저처럼 예쁘고 그리고 공주입니다. 영상을 열심히 보셨던 분들은 딱 머리에 생각나는 캐릭터가 있지 않나요? 그 캐릭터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총 5분에게 치킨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이번에는 댓글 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